아이고, 다시 봅시다. 다시 1등. 1등도 아니고 클리어 각이나 봅시다.
시키면 해야죠.
서아. <laughs> 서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시작.
전판에 울트라의 분위기 좋았는데 제가 다 망쳤네요. 제가 20라를 못 깰 줄은 사실 몰랐어요. 네. 다 제 잘못입니다.
완료.
맞습니다. 제가 죽을 줄 어찌 알았겠습니까?
시작. 시키면 해야죠.
아, 설마 이번 판에도 죽겠어요? 그쵸?
무슨 일이죠?
이번 판은 진짜 욕심 안 부리고 해야겠다.
안 좋은 일인가요?
어쩔 수 없는 경우면 뭐 배째야 되고.
뭔 일 있어요? 완료. 계속하세요. 예, 예.
탱크 미션 끝.
가자.
이시 개미 돌린 거 까먹긴 했는데 뭐 탱크 미션 나와서 다른 분들이랑 뭐 격차는 크게 없을 거예요.
완료.
또 돌리고
알겠습니다. 예.
치고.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한 마리가 없는데?
시작.
한 마리가 없네. 한 마리. 그거 레이스 없네요. 레이스. 레이스가 없네. 네, 망령 레이스.
완료.
와, 다 두 개씩. 다 두 개씩 나오네.
아, 망령 진짜 일반 미션 안 나오면 진짜 안 나온다.
예, 예, 대장. 예, 알았다고요.
중재자.
마음대로 하세요.
완료.
예, 예, 대장.
아, 나왔다.
시키면
나왔고 합치고 다 만들고
시작.
만들고. 전설은 한 마리 예약, 영웅 5마리. 이제 10라운드 이전에는 영웅 5마리, 6마리, 6마리, 7마리 나오겠죠. 또 아이 뭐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사기라니.
완료.
사기인지 아닌지는 아직 10라운드도 안 가봤는데 <laughs> 벌써부터?
시작.
아직 모르죠. 일단 그래도 전설은 2마리가 예약되어 있다. 한 번만에 합쳐져서 울트라나 고기 나오면 뭐 그때는 사기겠지만 지금 뭐 사기라고 할 수 있나요? 사기 아닌데.
완료.
인사 멘트가 고급죠? 구린데요. 아! 합쳐볼까? 한 0.5 사기? 그래요. 0.5 사기 정도는 인정할게요. 0.5 사기.
완료.
다른 분들 보고.
시작.
그래요? 0.5 사기 아직까진. 방제 안 바꾸심? 방제?
완료.
네, 바꿨어요. 방제 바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만대 사기? 아직 모른다니까? 이제 아니 0.5 사기라니까. 0.5 사기.
완료.
0.5 사기.
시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방제는 바꿨어요. 아까 바꿨다 하고 말씀 안 드렸는데 어제가 일요일이 끝이었다면 오늘은 일요일의 시작이죠. 그래서 일요일의 시작이라고 적어놨어요.
시작.
이제 다른 분들 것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완료.
일단 만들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시작.
만들고 아니 잡고 일단 이렇게 두고 다른 분은 혼종 2마리 불멸자
안 좋은 일인가요?
완료.
안 나오시고 안 나오시고. 와, 역시 상위권을 유지하시네. 역시 밥통 하나. 이분은 안 합치시고 하실 때마다 상위권이에요.
십시오.
심지어 전설도 저보다 많으셔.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리버
시작.
2등이랑 격차 좀 벌려놓으면 초반에 좀 벌려놔야 될텐데. 죽는 건 아무도 기억 안 해? 죽으신 적 있나요? 죽으신 적이 없으신데.
완료.
계속하세요.
죽으신 적이 있으신가? 기억도 안 나는데?
시작.
시키면 해야죠.
가끔 죽으신, 아, 그래요? 항상 사기치는 것만 너무 충격적이게 남아있어갖고 그런가? 그냥 근데 그것도 가끔 죽으시잖아요.
완료.
정말 가끔.
알겠습니다. 예.
그냥 볼까 말까 수준 아니에요? 죽으시는 거?
시작.
정말 가끔 죽으시잖아요. 정말 가끔. 흑배님 영상 보고 입문했습니까? 뭘 배웠겠습니까? 우정이요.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가끔 여러분 죽을 때도 있음? 아, 그래요?
야, 야근이다.
시작.
저는 사기꾼이 아닌데요. 사기라니, 제가 1등만 한 거 올려서 그래요. 다들 방송 보면서 아시잖아요.
완료.
툭하면 그냥 개복치처럼 죽는 거.
아, 예. 라자.
시작.
그때 사기란 단어가 없었죠? <laughs> 모르겠는데 그것도.
완료. 그렇게 하죠. 네. 뭔 일 있어요?
개미일 돌리고
예, 예.
이대로만 유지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완료.
역시 지금 합치면 전설 하나 그 신을 하나 보는데 굳이 보지 않을게요. 악령의 불곰, 고기, 악령, 앞통 한 분 나가시고 이분 안 합치시고 저는 라인 좀 세고
완료.
개미2도 돌릴게요.
시작.
돌리고 일단 만들고. 아이고, 업그레이드 30 해줬는데 남네 남아 남네 남아. 아이고. 어? 고기가 나가셨네?
뭔 일 있어요?
그냥 못 따라오시는 거 느껴져서 나가셨나?
시작.
못 따라오시나가 생각해서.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안 합쳐지죠, 애들이? 그냥 안전하게 리버 합치고 볼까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시키면 해야죠. 마음대로 하세요.
좋아요. 잘 풀리네, 이번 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번 판 뭐 잘 풀리네요. 0.5 사기였으면 0.8 사기 해줄게요. 0.8 사기. 1등 하면 그래요, 사기 합시다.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근데 사기는 아닌데? 잘 나온 편인데 이거는.
시작.
그냥 씹사기 아시죠? 잘 나온 건데요. 사기 아님. 잘 나온 건데요. 사기 아님. 다른 분들 사기 치는 거 엄청나잖아요. 와우, 가스 120, 120, 120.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35억까지 해주고.
시작.
아마 가스도 사기야? 가스 120, 120, 120은 좀 드물게 나오잖아요. 가스도 사기라니. <clears throat>
완료. 그렇게 하죠.
이제 만들까요? 만들어서 전설 한두 마리 더 보고 영웅도 4마리 해서 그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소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자마자 사기치고 있누? <laughs> 아니, 사기라니. 사기라니. 아직 40라운드도 돼야지.
마음대로 하세요.
네, 사기 맞습니다.
시작.
네, 사기 맞습니다. 예, 사기꾼 할게요. 네, 사기가 맞네요. 사기할게요. 쿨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오늘 월요일인데 일주일의 시작이 아직도 그대로인 거였다. 아니요, 어제는 일주일의 끝이었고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거예요. 오늘 방제 바꿨어요. 일주일의 시작으로. 저런 사기를 어디서 배운 거예요? 부럽게?
완료.
전 모르겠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
보스도 뭐 깨는데 솔직히 욕심 더 부려갖고 전설 한 마리 정도 더 보고 싶거든요.
완료.
뭐 욕심나면 만들어야죠.
시작.
아, 편한 1등, 1등 어지간하면 1등이네요. 예, 4단계 차이 나니까.
완료.
만들어 봅시다. 뭐 라인은 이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영웅 4마리.
시작.
좋아요, 좋아요. 라인 잘 밀린다. 역시 라인 잘 밀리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시작.
라인 좀 안 밀린다 싶으면 고기 옆에 줄게요. 고기. 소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완료.
여기까지 볼까?
시작.
영웅 한 마리만 더 모아도 될 것 같은데? 욕심 부려서 영웅 한 마리 더? 괜찮죠? 괜찮은 것 같은데? 캐시컷 되네요. 화상 터져서.
완료.
사하는 왜 빼먹으세요? <laughs> 들켰네. 일부러 안 읽었죠, 당연히. 당연히 일부러 빼먹은 거죠. 네, 소나만 받겠습니다.
완료.
영웅 한 마리만 더 보고 이제 다
시작.
빼고 풀투업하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됐네요, 됐네요. 여러분들 역시 쫓아오실 일 없으실 거고. 우리 먼저 갑니다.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탱크 안 빠심. 아, 감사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한 분 나가시고. 아, 아까 죽으셨는데 이제 나가시네. 잠수이셨나봐요. 120가스 못 먹을 뻔. 아, 그렇네. <laughs> 120가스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120가스 먹은 것 같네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아, 딜 잘한다. 23만 딜. 화상 안 터지고 이 정도면 좋죠.
완료.
만들고 업글 땡겨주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업글 땡겨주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끝나고 개미삼도 돌릴게요. 아까 보니까 돌리면 하던데 길이.
완료.
와우, 대박 대박.
업그레이드 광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러면 업글 해줘야지 당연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먼저 달려갑니다. 달려가요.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가능. 30분 컷 가능해요. 7, 7, 30 하면 한 4분 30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아니다, 애매하겠다. 애매할 것 같기도. 아니다, 30분 컷은 되겠다. 그쵸? 30분 컷은 되겠는데 29분은 좀 무리일 것 같고. 된다, 된다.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기. <laughs> 네, 사기 맞습니다.
시작.
사기꾼 개꿀. 예, 사기 개꿀. 이번 판은 솔직히 잘 나오긴 했어요. 예. 잘 나오긴 했어요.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솔직히 45 불곰이랑 과학선 있고
시작.
화상 터지면 딜은 확실할 것 같은데. 아, 조금 애매하긴 하다. 그래, 화상 터져줘서 잡으면 그러면 모르지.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도랑 고기 겹쳐주겠어요.
시작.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불편. 아이, 그게 불편할 것까지야. 예, 불편할 것까지야.
완료.
예, 겹쳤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애매하네.
시작.
과학선 그냥 두세요. 과학선 두셔야지. 팔면 안 되지, 이거는.
후방 지원 대기 중.
일을 해야 되는데. 핵 좀 꺼용? 아, 핵은 못 끄겠어요. 예, 애당초 끌 핵도 없는걸.
완료.
어차피 핵도 없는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끌 핵도 없죠. 30분 컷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 이거 못 잡으면. 3시 컷을 못하면.
완료.
아, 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되네요.
업그레이드.
6시 넘어갈 줄 알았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역시 고기.
시작.
노잼. <laughs> 노잼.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핵이 그것밖에 없는걸요.
29분 컷 가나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안 되나요? 안 되네.
시작.
30분 컷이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아깝다. 30분 컷. 화상 터졌으면 좀 빨리 잡았겠다. 5초 정도만. 아. 1등.